안녕하세요. 부동산을 디자인하다입니다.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매물을 감각 있게 디자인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매물 만나볼까요? 오늘의 매물은 장성동에 위치한 분양상가 매물입니다. 지도를 보면 이곳이 위치이고요. 이곳은 장성동 푸르지오 정문 쪽에 위치해 있으며 현재는 천오백 세대가 입주 완료되어 있고 앞으로 들어설 세대들과 합쳐 총 사천 세대 정도 규모의 아파트 단지가 들어설 예정인 곳입니다. 침촌지구는 이제 막 상권이 시작되는 곳으로 향후적으로 발전 가능성이 가장 큰 지구라고 보시면 됩니다. 매물의 경계 및 상세 내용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상가가 있는 대지의 면적은 백이십칠 평이고요. 연 면적은 백오십일 평. 호수별로 상세 면적과 분양 금액은 뒤에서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 분양 설명드릴 상가 일 층의 상세 내용입니다.
장성동 침촌 분양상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정면에 보이는 아파트는 장성 푸르지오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바로 옆에는 공동주택 약 천 세대가 들어설 부지가 있고요. 펜스가 설치되어 있는 모습이 보이네요. 아직 정확한 아파트 브랜드는 정해지지 않았지만 푸르지오 천 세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그 옆의 부지에는 약 천오백 세대 공동주택이 들어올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편한 세상 아파트로 예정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침촌지구 아파트 세대가 총 사천 세대 입주 예정이 있습니다. 현재는 천오백 세대만 입주하여 있는 상황이고요. 이곳은 이제 상권이 막 시작되는 곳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향후적으로 발전 가능성이 가장 높은 지구입니다. 주차장 부지가 보이고요. 그 앞으론 크게 공원이 있습니다. 남쪽으론 대림 골든빌 아파트가 보이고 있습니다. 침촌지구의 특징으로는 아파트 세대수에 비해서 택지가 적은 점입니다. 또 초등학교, 중학교 부지가 인근 택지 안에 위치해 있어서 향후엔 학교들도 들어설 예정입니다. 큰 주도로 땅값이 평당 약 이천만 원 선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큰 도로에서 첫 번째 골목으로 들어서면 신축 상가들이 나옵니다. 지금 보시는 곳이 아파트 앞의 큰 메인 도로로 차후 먹자 골목이나 메인 상권의 도로가 될 위치입니다. 약 십오 미터의 도로이고요. 좌측에도 상가가 들어서고 있네요. 이제 막 시작되는 시점에 상가를 매입해 두시면 향후에 분명 가치가 큰 상가가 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입니다. 현재 아파트 앞 점포가 약 십이 평 정도의 보증금 삼천, 월 백칠십 정도에 형성되어 있고요. 오늘의 상가는 전면 육 미터에 약 십사 평씩 다섯 칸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이 층인 건물이고요. 양쪽 코너를 전부 물고 있는 전면이 아주 좋은 상가입니다.
이 층에는 현재 작심 스터디 카페가 전면 전체로 아주 예쁘게 들어와 있습니다. 스터디 카페를 이용하는 고객들이 많다고 합니다. 일 층은 호실별로 백일 호부터 백오 호까지 있습니다. 이 층에 공용 화장실이 있고요. 일 층에도 화장실 배관이 뽑혀 있는 상황입니다. 전면이 아주 좋은 상가입니다. 또 바로 맞은편을 보면 공원으로 들어갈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아파트 단지가 전부 들어서고 나면 이쪽도 유동인구가 많아질 것 같습니다. 전면이 좋은 침촌지구 상가 백일 호부터 백오 호까지 총 다섯 개의 호실, 자세한 금액은 잠시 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매매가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백일 호는 삼억 구천, 백이 호부터 오 호까지는 삼억 육천에 나와 있습니다. 자세한 분양 면적표 확인해 보실게요. 오늘의 매물 마음에 드셨나요? 저희 부동산을 디자인하다에선 무료 매물 촬영 및 광고를 진행하고 있으니 포항, 경주, 영덕, 울진 땅을 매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연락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도 잊지 마세요.